제삼 절. 일례로 무림 구대문파 중의 하나인 공동파가 이들과 사소한 시비를 벌였다가 봉문을 할 지경이었으니 두말할 여지가 없으리라. 기형문은 중원무림에서 무시할 수 없는 괴문파로 뿌리를 깊이 내렸다. 더구나 이 기형문의 문주는 한 번도 강호에 등장하지 않아 완전한 신비 속에 가려져 있었다. 전하는 말에 의하면 그의 무공은 이미 입신의 경지에 들어섰다고 했다. 또한 기형문 제자들은 그들 나름대로 몸에 맞는 무공을 연성하기 때문에 하나같이 무공이 절륜하며 일반 무림 고수들에 비해 전혀 손색이 없었다. 또한 기형문 제자들은 자기 문파의 문규를 철저히 엄수했으며 일단 자기 앞에 떨어진 명령은 목숨을 바쳐서라도 시행했다. 생명을 불사하겠다는 철저한 의식. 그들의 잔인하고도 집요한 그 의식이 오늘날 기형문을 무림에서 가장 두려운 문파로 손꼽히게 만들었던 것이다. 기형문은 정사를 막론하고 마음 내키는 대로 행동했다. 때로는 엄청난 금전에 의해 움직이기도 했다. 그들은 일단 일을 청탁받으면 그 일에 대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사시켜 주었다. 따라서 기형문의 위명은 천하각처로 퍼져나갔다. 악독한 심계, 잔인무도한 손속, 악마의 혼에 냉혈을 지닌 비정의 무리들. 이들이 등장하는 곳에는 언제나 죽음을 예고하는 인간의 골육이 걸려 있었다.